안녕하십니까, 중고차 1번지의 김루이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이요, 상당히 이쁘죠. 지금 turn signal 나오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는데 이거 하나로 메리트 끝났다고 보시면 되는데, 판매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의 판매가는 2380만 원입니다. 메리트 있죠. 자, 이어서 스펙 설명드리면은 현재 2016년 9월에 출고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10만 7천 킬로 밖에 운행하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성능지 보시면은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불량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성능 보여주고 있는데요. 2000 초중반대 가장 합리적인 SUV이지 않을까. 그리고 이 차량은 원래는 대로등이 여기 아니에요. 지금 비교 사진 한번 띄워드릴 건데 그냥 불판 같은 구형 테일 램프인데 지금 신형입니다. 2세대 테일 램프가 호환이 되기 때문에 2세대 테일 램프로 신형이죠. 교환해놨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디자인 압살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올블랙인데 올블랙에 남자다운 차 한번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의 등급은 2.0 TD4 HSE 럭셔리 등급이라고 해서 최상위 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뭐 테일 램프 말고도 지금 전반적으로 상당히 깔끔하고 관리 잘 되어 있으니까요. 외관 먼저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어떠셨나요? 너무나도 완벽해서 놀라웠죠. 저도 지금 준비하면서 아, 이 정도까지라고? 할 정도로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었는데요. 거두절미하고 후면부부터 보실 건데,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이 테일 램프는 지금 20년식부터 나오는 디스커버리 스포츠 2세대부터 탑재된 테일 램프인데요. 지금 호환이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교체했다 말씀드리고요. 자, 이어서 지금 트렁크 lid부터 범퍼 보시면은 와, 진짜 올블랙입니다. 상남자의 차고요. 현재 지금 하단부에 보시면은 이 디퓨저와 이 카본 무늬의 필름을 한번 씌워가지고 되게 남자답고요. 현재 양쪽으로 싱글 TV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지금 범퍼나 트렁크 lid 보셔도 전혀 손색이 없고요. 지금 여기에도 wrapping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크롬이란 부분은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등급 제일 높다고 말씀드렸죠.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자, 닫으실 때는 간편하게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지금 외관만 올블랙이 아니라 실내까지도 올블랙입니다. 상당히 이쁘죠. 그리고 지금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사용감 현저히 적은데요. 관리 너무나도 잘 되어 있습니다. 뭐 플라스틱이나 내장재 같은 경우에 손색 없다 말씀드리고요. 트렁크 하단부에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잠깐 보시면 luggage 스크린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2열을 폴딩 하실 때 굳이 앞으로 안 가시고 이쪽에 레버를 당기시게 되면은 2열을 간단하게 폴딩을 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조수석 측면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지금 조수석 측면으로 넘어왔고요. 현재 타이어 잔여량부터 봐드리면은 20년도 31째 주차에 출고된 타이어인데 트레드 상당히 많아요. 한 80% 이상 남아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어서 측면 쪽 보셔도 크롬이 없어요. 전부 다 블랙입니다. 이 크롬 몰딩이 아닌 이 블랙 몰딩으로 되어 있고, 하단부에도 지금 스커트 부분도 블랙입니다. 지금 그리고 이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 관리 잘못하면 상당히 지저분한데 이 차량 완벽합니다. 지금 광까지도 훌륭하기 때문에 거울 같은 광 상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리고 이어서 위 한번 보시면 현재 글라스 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개방감 또한 상당히 훌륭한 차량인데요. 자, 이어서 앞에 타이어 잔여량 확인시켜드리면 앞에도 동일하게 80% 이상 남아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사이드미러에도 블랙 베젤이 되어 있는지 상당히 어두컴컴한데 이 사이드 리피터가 일자로 나오는 모습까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전면부로 넘어오시면은, 자, 전면부에 이쪽에 실버 요거 하나 뭐야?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요건 에어백입니다. 에어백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안전하기까지 하다 볼 수가 있겠는데요. 현재 본네트에도 스톤 칩 거의 없습니다. 진짜 전차주분께서 병적 관리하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현재 그릴과 범퍼 보셔도 큰 파손된 부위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 이어서 헤드램프 보시면은 운전석과 조수석 쪽에 백화 현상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그릴 같은 경우에도 현재 블랙 계열로 들어가 있어서 일체감 충분히 주고 있는데요. 지금 외관 한번 둘러보셨는데 어떠셨나요? 2000 초중반대 SUV? 솔직히 수입차를 타는 이유는 감성도 있지만 하차감도 있어야겠죠. 이 차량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외관 살펴보셨죠? 실내 상당히 깨끗하니까요. 실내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실내 영상으로 보셨죠? 실내 외관만큼이나 관리 너무 훌륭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시트 보셨을 텐데 이미 눈치채신 분들은 있을 거예요. 일반 밋밋한 시트가 아니라 가죽결로 수십 개 무늬가 있기 때문에 칙칙한 느낌 전혀 들지 않고 있고요. 바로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면은 현재 계기판상 경고등 나와 있는 거 일체 찾아볼 수 없고요. 현재 가운데는 트립 모니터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한번 보시면은 네, 가죽 손상 크게 없고요. 사용감 영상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핸들 한번 보시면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겨울철 필수 옵션인 핸들 열선 탑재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이 차량 디스커버리 스포츠죠. 스포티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주행할 때 재미 주는 paddle shift 올라가 있고요. 현재 와이퍼는 자, 여기 오토 와이퍼 탑재되어 있고요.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오토 라이트입니다. 자, 그리고 좌측 하단부에 보시면 현재 전동 트렁크 개폐할 수 있는 버튼 탑재되어 있고요. 이어서 도어 트림 잠깐 보시면은 메르디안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운드 상당히 풍부하고요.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은 전동 시트 기본인데요. 메모리 시트까지도 조수석에 동일하게 탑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잠깐 이어서 도어 트림 위에 보시면 차일드 락 기능과 전좌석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어서 가운데 디스플레이 한번 보시면은 현재 내비게이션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는데 가이드라인, 오, 되게 유연하고 매끄러운 느낌 받았는데요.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현재 에어 벤트 밑으로 지금 여름철이죠. 자, 에어컨을 켜놓은 상태인데 시원한 바람 충분히 나옵니다. 기분 좋게 출고할 수 있고요. 자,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3단의 열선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 현재 오토 에어컨 외에도 밑에는 현재 오토 스탑과 에코 버튼, 그리고 이어서 랜드로버는 오프로드의 강자죠. 자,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이 빠져 있고요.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잠깐 내려오시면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현재 non-slip 패드 탑재되어 있고요. 핸드폰이나 지갑 놓기 딱 좋은 공간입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에는 트레이드 마크죠. 이쪽에서 아이덴티티가 조금 확고한데 다이얼식 기어 재규어 랜드로버가 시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현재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밑으로 컵 홀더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armrest도 USB 포트 하나 빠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이어서 상단부 올라오시면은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전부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올라오시면은 현재 천장 내장재도 아까 보셨겠지만 상당히 깔끔한데요. Sunshade 정상 작동 확인하면서 sunshade 컨디션도 살펴볼게요. 네, 천장 내장재만 깔끔한 게 아닌 sunshade마저도 상당히 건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열고 닫는데 정말 매끄럽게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글라스 루프로 인해서 차박하실 때 정말 훌륭하고요. 뒷좌석에서도 개방감 있게 드라이빙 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요 앞에 있는 공간과 옵션 살펴보셨는데요. 바로 2열로 넘어가서 2열의 공간 살펴볼게요. 자, 그리고 이어서 지금 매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코일하고 가죽하고 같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단가도 상당한데요. 전차주분께서 차에 대한 애정은 있으셨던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 자, 지금 이미 눈치채셨겠죠? 지금 각도를 이렇게만 해도 솔직히 편한데 여기까지 누워서 갈 수 있습니다. 진짜 편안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어서 armrest에는 현재 컵 홀더 2개와 수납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옵션이 지금은 절대 안 쓰겠지만 겨울엔 필수 옵션인 뒷좌석 열선도 요 하단부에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에어 벤트가 어디 있을까 라고 하실 텐데, 지금 B 필러에 보시면은 에어 벤트가 B 필러에 빠져 있기 때문에 다리 쪽이 아닌 바로 즉석으로 제 상체와 얼굴 쪽으로 시원해지고 따뜻해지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바로 지금 앞으로 가서 엔진음 한번 들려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 본네트는 유압식으로 개방하실 수가 있고요. 바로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생각보다 규칙적인 엔진음 들려주고 있는데요. 소음은 뭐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딱 적당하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본네트를 닫았을 때는 생각보다 정숙하죠. 진짜 컨디션 좋다고 한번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요 올블랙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더군다나 최상위 트림인 HSE 럭셔리 등급이죠. 2000 초반대 신형 테일 램프까지 탑재되어 있는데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충분한 하체감과 감성 느낄 수 있는데요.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다른 차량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1번지 김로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